아, 녹화 안 했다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 아, 씨발, 녹화 안 했다. 아, 빨리 깨서 다행이다. 아, 녹화, 아, 녹화를 까먹었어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, 자, Keep the Balance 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녹화를 안 해가지고. 아씨, 어차피 보는 사람 없으니까 그냥 바로 할게요. 대충 배달 받는 발, 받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기 길 건너면 되거든요? 자, 길 건너 친구들이 안 보이네요. 나 친구 없었지? 맞다. 자, 이렇게 <laughs> 방향을 <laughs> 잘 맞춰야 돼요. 근데 이게 자막이 좀 깨지거든요? 아, <laughs> 아 잠시만, 이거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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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꼼수를 부리자면 T를 누르면 카메라가 고정이 돼가지고 더 편해지거든요? 이런 꼼수도 한번 부리면서. 자, 시프트 누르면 빨리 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뒤졌네요. 예. 근데 참고로 저 이거 깨봤기 때문에, 예. 예, 걱정 마세요. 예, 금방 깹니다. 여기 건너서, 자, 물, 저, 아, 좋았어! 세이브, 세이브! 아씨, 왜, 왜, 뇌는 리셋됐지? 저, 어! 자, 호들갑 떨 필요 없어. 어. 자, 왼, 왼손, 왼손, 왼, 오른, 오른손. 좋았어. 간격 맞춰. 아씨. 여기 너무 좁아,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. 내가 무슨 서커스 단장도 아니고 여기를 왜 건너야 되냐고, 씨. 좋았어! 아, 기분 좋았어. 어, 이거야, 이거야. 그리고 올라가서? 다시 올라가서? 꼈어. 또 꼈어, 씨. 아. 야, 이제 고작 열두 번 죽었다. 십이야, 십이 지금. 아, <laughs> 좋았어. 세이브하고 뒤졌어. 자, 이거는, 자, 한 턴 기다렸다가 신호만 잘 지키면 돼요. 페달을 먼저 밟아야 돼. delay가 좀 있어, 이게. 자, 멈췄다가, 멈췄다가, 자, 한번 휘둘렀을 때 가지 말고 한번 기다렸다가 두 번 기다려, 두 번 기다려. 아씨.
이게 판정이 조금 양심이 뒤져가지고 또 뒤졌네. 자, 빠꾸해서? 원래 나는 빠꾸하는 남자지. 시프트로 그냥 달려 달려! 달려라! 어? 아니 가끔 이게 씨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제 껴 이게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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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그렇지 그렇지. 왜 갑자기 가속이 안 붙지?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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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! 달려 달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끝났다. 세이브. 벌써 왔어 벌써 왔어 벌써 왔어. 자, 코너링만 돌면 돼. 야, 이건 근데 뭐야 도대체. 자, 살짝 피해서, 자, 한 번 더 한 바퀴 돌아서 도착 해서 앞으로 쭉 가서, 자, 자, 이건 방향만 잘 잡으면 돼. 균형만 맞춰. 저같이 균형 감각이 좋은 사람. 자, 마음을 평온히 유지해. 지금 마음이 지금 썩었어. 지금 평정심을 유, 유, 유지하라고. 모르겠어? 야, 근데 이게 가끔 시프트가 왜 안 먹히지? 아, 진짜 이상해. 게임들이 왜 다 왜 이래 이거? 아니, 눌렸다 안 눌렸다 그러는데 이거 이상해 이거. 내 키보드가 문제인가? 나 분명히 시프트 누르고 있거든? 어? 아, 미, 아 밑에 이거 이제 봤네. 저, 저 오줌 색깔 저거. 아, 저게, 아, 저 게이지가 있구나. 아, 저런 게이지 마. 별거 아니야 저런 거. 신경 쓰지 마. 괜히 신경질만. 아, 나, 아, 야, 야, 씨. 아, 나 진짜, 씨. 자, 한번 쉬었다가. 에너지, 에너지. 에너지 아끼면서 써야 돼. 그리고 한 번에 팍! 그냥, 씨. 빡! 그렇지. 다시 빡! 세이브 해주고, 올라가서, 다시 올라가서, 기다렸다. 올라가서, 기다렸다가, 시프트 누른 다음에, 다시 눌러서, 시프트 누르지 말고 가만히 있어. <gasps> 야, 근데 데모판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이거 벌써 끝나기 일보 직전인데? 야! 세이브! 어?
아씨. 아, 괜, 괜찮아. 아, 시프트를 왜 눌러, 멍청아. 그렇지. 여기서 눌러도 돼. 한번 까불자. 어, 끝났다. 어? 아. 어. <laughs> 아, 시프트를 또 눌렀네. 야, 근데 벌써 끝나버렸다. 어떡하냐? 잠시만. 야, 육 분 했어? 야, 이거 편집하지 말자. <laughs> 야, 오래 좋아. 어? 끝났다. 게임 over. 이겼다, over. 미친. 벌써 끝나버렸네? 어메. 뭐, 뭐하지, 이제? <laughs> 어씨. 이제 뭐하지? <laughs> 어, 그러면 이번엔, 이번에도 좀 빡치는 게임 한번 갑시다. 예. 이번에는 근데 이거, 이건 좀 많이 빡셉니다. 제가 해봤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. 이 게임은.